이번 영상은 스페인어의 que, 관계대명사와 접속사처럼 쓰이는데 우선 두 가지 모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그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첫 번째 관계대명사에서는 암묵적인 선행사 또는 명시된 선행사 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명, 암묵적인 선행사 먼저 볼게요. 암묵적인 선행사의 경우에는 보통 전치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생략돼도 괜찮은데 관사는 필수예요. 관사랑 플러스 que 이런 식으로 쓰여요. 그래서 문장을 한번 예시로 보자면 el que quiera puede venir. 여기 같은 경우에 el que quiera 여기 el, el que가 이 앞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암묵적인 어떤 사람을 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누구든 원하면 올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 Estas entradas son para el que quiera ir a mi concierto. 여기에 이 입장권들은 여기 para el que 여기는 전치사랑 같이 쓰였죠. Para, para algunas personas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para el que quiera 그러면 누구든 원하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의 뜻은 이 입장권들은 내 콘서트에 오고 싶은 누구를, 누구나 아니면 내 콘서트에 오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선행사, 명시된 선행사의 경우, 명시된 선, 선행사의 경우에는 두 가지 문장이 있어요. 설명문 또는 특정문이 있어요. 설명문은 보통 앞에 나온 거에 대한 설명을 하는 글로 쓰이고, 특정문은 그 앞에 나온 거를 더 강조하기 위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 모두 특징이 보통 쓰일 때 전치사나 관사 없이 그냥 que만 혼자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가지 예시를 보면 Las noticias que vinieron fueron peores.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las noticias que vinieron 여기에 이 que는 지금 이 문장 자체는 특정문이에요. 이 뉴스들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vinieron 이것도 마찬가지로 venir 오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여기서는 오다보다는 오늘 들은 그 뉴스들은 뭐 오늘 또는 언젠가 들은 과거니까 그때 들은 뉴스들은 최악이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전치사나 관사 없이 쓰여요.
아, 바로 앞에서는 보통 전, 어, 설명문이나 서, 특정문에서 전치사나 관사가 없이 쓰인다고 했는데 그거는 일반적인 경우고요. 보통 이제 설명문의 경우 만약에 전치사가 온다 그러면은 관사는 필수로 와야 돼요. 설명문에서. 그래서 예시를 한번 보면은 여기 en otro salón en el que ardía una chimenea cotorreaban señoras de complicados peinados. 여기에 지금 앞에 시작이 en otro salón이라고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바로 앞에 이거에 대한 지금 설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전치사 여기 앞에 쓰인 en 이것이 먼저 오고 관사가 필수라고 했으니까 salón이 el salón이죠. 그렇기 때문에 en el que라고 이렇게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 문장의 뜻은 여기서 en otro salón 다른 쪽 거실에는 또는 다른 쪽 살롱에는 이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ardía una chimenea, chimenea가 벽난로를 뜻해요. 그래서 벽난로가 켜져 있던 그 살롱에는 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살롱에서는 어, 아주머니들이 근데 de complicado peinados, complicado peinado라 그러면은 머리를 손질하신 그런 아주머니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아주머니들이 수다를 떨고 계셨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앞에서 설명문이나 특정문에서는 경우가 다르다고 했는데 설명문 같은 경우에는 항상 쓰일 때 콤마 사이에 쓰여요. 이거는 설명을 하는 앞에 나온 명사, 명사 또는 그 앞에 나온 그 주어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콤마 사이에 들어가고 전치사가 들어간다고 했어요. 근데 특정문일 경우에는 보통 전치사 그리고 관사가 필수로 들어가야 돼요. 사람을 명시할 때는 더욱이 더 필요해요. 그리고 이 특정문은 보통 앞에 나온 거를 더 구체적으로 나온다, 구체적으로 나오는 그런 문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콤마가 없이 사용이 되고요. 그래서 문장을 한번 보면은 Nunca engañaría a un hombre al que amo. 여기서 engañar 같은 경우에는 배신을 하다라는 뜻인데 여기 un hombre 하고 여기 콤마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특정문이에요. 이 hombre를 설명해주는 더 구체적으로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그 남자를 절대 배신하지 않을 거다. 이런 의미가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 하나만 더 보자면 Por fin se fue y naturalmente lo hizo con una señorita con la que estaba liado desde hacía ya tiempo. 여기서 por fin se fue 그러면 드디어 갔다 아니면 드디어 갔고 여기 이라고 돼 있으니까 그리고 naturalmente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무언가를 했어요. 근데 무언가를 누구랑 했냐면 con una señorita. 근데 여기에 con una señorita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앞에서도 마찬가지로 a un hombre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전치사 a에다가 관사 필수라고 했으니까 el hombre니까 al hombre, al que. 여기는 señorita니까 con la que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Con la que estaba liado. Liar 그러면은 이거는 원래 뭔가 엮이다 이런 뜻이에요. 묶다 이런 뜻도 되고요. 그래서 벌써 예전부터 desde hacía ya tiempo 예전부터 뭔가 엮여 있었던 이 아가씨와 무언가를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señorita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문장을 특정문이라고 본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특정문에서 그리고 또 다른 경우의 특정문, 보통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전치사에다가 관사 없이 que가 붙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보통 전치사에 전치사는 a, con, de, en, por 이런 경우의 전치사들과 같이 가는데 예시문을 몇 가지 보자면 para compensar la facilidad con que abrió la envoltura de seda. 여기서 compensar라고 하면은 보통 보상을 하다, 뭔가 배상을 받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facilidad은 편리함을 뜻하고 envoltura de seda라고 하면은 비단 아니면 실크, 실크 포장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편리하게, 아, 보상을 받기 위해서 어떤 편리함을 주었는데 어떤 편리함을 주었냐면 이 실크 포장지를 열어주는 편리함을 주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예시문을 보자면 La verdadera razón por qué quieres quedarte es Miguel. 여기서 la verdadera razón 라고 했을 때 이거 앞에 나온 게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고 편리함, 그리고 여기는 진, 진짜 이유가 되기 때문에 여기 사람이 아니라서 관사 없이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너가 여기 진짜 있을 quieres quedarte, 정, 정말 여기에 있고 싶은 그 이유는 미겔 때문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por하고 전치사 관사 없이 que라고 que가 붙는다고 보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또 이제 또 다른 사람이 아닐 경우 특정문에서 그 경우는 전치사, 전치사에다가 가는데 보통 관계절이 긍정문일 때는 관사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냐? 그러면 여기 예시를 보면 considero resuelto el asunto de que 또는 이거 관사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서 여기에 del que도 제가 써놨는데 우선 de que로 볼게요. De que se ocupaban ciertos organismos internacionales. 여기서 organismo internacional 그러면은 국제기관을 뜻해요.
그리고 여기서 considero resuelto el asunto. Asunto는 어떤 일을 뜻하고 resuelto는 해결이 된 걸 얘기해요. 그래서 어떤 일이 해결됐다고 이해를 했다. 아니면 그렇게 어, 참고를 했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지금 이게 긍정을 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de 뒤에 관사가 없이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 관사를 쓴다고 틀린 문장은 아니에요. 근데 보통은 긍정문일 때는 관사가 없이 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 문장의 뜻은 이 국제기관들이 하고 있던, 책임지고 있던 그 일은 해결이 됐다고 봤다라는 뜻입니다.